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이 이강인, 이십이를 트로페 대 샹피옹 경기에서 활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프랑스의 알엠씨 스포르트는 삼십일 일 한국 시간 기준 피에스지가 다가오는 트로페 대 샹피옹 경기에서 이강인을 투입하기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라고 보도했다. 피에스지는 오는 사일 오전 네 시 사십오 분에 프랑스 파리 파르크 대 프랭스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삼 트로페 대 샹피옹에서 툴루즈와의 경기에 참가할 예정이다. 지난 시즌 리그 일에서 우승한 피에스지는 쿠프 드 프랑스에서 우승한 툴루즈와의 경기에서 열두 번째 트로페 대 샹피옹 우승에 도전할 것이다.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은 이강인의 아시안컵 출전 가능성이 불투명했던 상황에서 대표팀 소집일을 늦추는 데 성공한 좋은 소식을 전했다. 대한축구협회는 지난 이십구일에 손흥민을 포함한 대다수 선수들은 소집 규정에 따라 내년 일월 이일에 소속팀을 떠나 아부다비로 소집될 예정이다. 이강인은 소속팀의 슈퍼컵 경기 출전 후 즉시 합류할 예정이라고 공식 발표했다. 이로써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피에스지와의 툴루즈 경기에서 이강인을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다. 프랑스 르 파리지앵에 따르면 피에스지는 이강인이 대표팀 차출 시기를 협의하기 위해 다양한 논의를 거쳤으며 이강인 역시 툴루즈전에 출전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것으로 전해졌다. 이로 인해 이강인은 유일하게 내년 일월 이일 이후에 대표팀에 합류하는 선수가 되었다. 알엠씨 스포르트는 이강인이 엔리케 감독을 확실히 기쁘게 하는 소식이다. 지난 시월 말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조별리그에서 복귀한 이후 엔리케 감독은 그를 선발로 내세우며 모나코전을 제외하고 항상 기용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감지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는 좌우 측면뿐만 아니라 측면 공격수와 미드필더로도 활약하며 다재다능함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예리한 왼발킥은 팀의 공격의 창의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높게 평가하며 지난 이십일 일 메스전을 앞두고 이강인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선수다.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로 뛰었으며 중앙에서도 뛸 수 있다. 때로는 가짜 공격수 역할도 맡을 수 있다. 최고의 기술을 지녔고 수비 능력도 뛰어나다. 팀을 위해 너무 많이 희생했다라고 극찬했으며 경기가 끝난 뒤에도 이강인은 결정적인 패스를 쉽게 한다. 특히 그의 다재다능함을 높게 평가한다. 그는 어디서든 뛸 수 있다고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엔리케 감독은 트로페 대 샹피옹을 마지막으로 한동안 이강인 없이 경기를 치러야 할 것으로 클린스만호에 승선한 이강인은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육십사 년 만에 한국 아시안컵 우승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다만 한국이 결승전에 오르게 되면 이강인은 최대 다섯 경기 동안 피에스지 일정을 놓치게 될 것입니다.